안녕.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중국에서 미니 스마트폰을 봤습니다. 이건 미니 스마트폰입니다. 일반 스마트폰에 전혀 뒤지지 않습니다. Untitled 10 시스템을 사용하며 많은 앱을 지원합니다.
GB의 추가 GB 메모리로 소프트웨어가 원활하게 작동하도록 하고 3인치 HD 스크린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영화 감상과 일상 방송에 적합합니다. 많은 스마트폰은 크기가 작고 휴대하기 쉽습니다. 세 가지 다른 색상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투명 케이스가 있어 언제 어디서나 작업할 수 있으며 하드코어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G통신 기술은 인터넷에 빠르게 접속하고 화상 통화를 할 수 있습니다. 실제 카메라는 고품질 사진을 쉽게 촬영할 수 있습니다. 전면 카메라는 셀카에 더 중점을 둡니다.